우리에게는 혁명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시대적 소명은 기후위기를 막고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후위기와 토지공개념을 담은 헌법 개정안을 제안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유상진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의 어, 기후위기 미세먼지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어, 이현정 어, 위원장께서 이번에 정의당의 비례대표 후보로 경선에 어, 출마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 출마 발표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어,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어, 먼저 첫 번째 그 정의당 기후위기 미, 미세먼지 특별위원회 소속 당원 여덟 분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오지혁 청년 당원께서 발언하고 어, 이어서 권혁진 정의당 예비당원 협의체 허들 부위원장께서 발언하시고, 그다음 정진주 청년 당원께서 발언하고, 어, 이어서 어, 출마 기자회견 관련해서 이현정 정의당 비례대표 경선 예비후보자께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지혁 청년 당원 먼저 하시죠. 네.
인사드립니다. 정의당 청년당원 오지혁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이현정 비례대표 후보 지지선언을 합니다. 세계는 유례없는 위협에 시험받고 있습니다. 바로 기후변화와 불평등의 위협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아이피씨씨 일 점 오 도씨 특별보고서가 결의됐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일 점 오 도씨로 제한하기 위해 세계가 십 년 안에 이산화탄소를 절반으로 줄여야 됩니다. 또 삼십 년 안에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일제히 멈춰야 하고 이 속도로 온실가스를 배출할 시 우리에게 주어진 탄소 예산은 팔 년 안에 고갈됩니다. 이런 숫자들 앞에 우리는 다급함을 느껴야 합니다. 또한 위기의식을 품고 상황에 전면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하지만 국회는 지금 환경 파괴도 기후위기도 핵심 의제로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자연재해가 빈번해질 때 피해볼 사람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폭염이 심해지고 미세먼지가 많아질 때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들은 소수일 뿐입니다. 우리는 기후위기가 일으키는 나라 간, 계층 간, 그리고 세대 간 불평등에 맞서야 합니다. 기후위기에 책임 있는 사람들 대신 약자들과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이 가장 피해를 보는 상황을 막아야 합니다. 이런 현실을 우리는 지금 당장 바꿔야 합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정의당이 그린뉴딜 정책을 발표합니다. 이현정 후보는 정의당 그린뉴딜을 이끌어가며 거기에서 노동과 분배의 가치를 실현할 것입니다. 한국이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근본적인 전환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절망 대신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과 열정을 심어줄 것입니다. 이현정은 기후위기 앞에서 진보의 꽃을 피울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
기후위기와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한 녹색혁명을 일으킵시다. 이현정의 당선에 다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예비당원 협의체 허들 부위원장 권혁진입니다. 미세먼지 공포 속에 우리 국민들은 창문 한번 속 시원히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태풍이 서유럽을 강타했고 전대미문의 눈폭풍이 터키 흑해 연안에 들이닥쳤습니다. 이월 북극의 온도는 십팔 도까지 치솟았고 빙하가 녹아내리자 북극곰은 마을가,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이유 모를 싱크홀은 도로를 집어삼키고 있고 호주를 덮친 산불은 아직도 호주 국민들을 슬픔에 잠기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하나밖에 없는 집인 지구를 영원한 것처럼 사용해왔습니다. 성장이라는 명목 아래 무분별한 재개발을 일삼고 그 결과 기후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에 너무도 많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그 가해자, 가해자들 속엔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육억 구천칠백육십만, 어느 나라 인구수가 아닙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탄소 배출량입니다. 배출량도 상당할 뿐만 아니라 배출 증가세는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지구의 사용자와 피해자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지구를 막 쓰는 사람들은 지금의 기성세대들이지만 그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지금의 청소년들과 수많은 인류의 후손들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청소년들은 단순한 피해자로 남기를 거부하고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결석 시위를 비롯해 자신의 삶의 현장 곳곳에서 지구를 위한 움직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현정 후보자는 기후위기를 세대 간 불평등 문제라고 말씀하시며 끊임없이 청소년과 세대 간 불평등 그리고 그것을 기후위기와 연관짓고 있으십니다. 이현정 후보자와 수많은 청소년들이 지구를 위한 행동에 앞장서고 있지만 명백한 가해자 중 하나인 우리나라는 이런 현실을 바로잡을 생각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이젠 변화해야 할 때입니다. 작은 변화가 아닌 거대한 혁명이 필요합니다. 저는 당당하게 그 혁명의 마중물에 이현정 후보자가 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현정 후보자가 만들어갈 전환은 국회에서 소극적으로 논의되어 왔던 환경과 불평등 문제가 최우선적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기후위기 앞에 다시 생태는 순환되어야 합니다. 다시 원은 닫혀야 합니다. 아니, 우리가 닫아야만 합니다. 그 우리 속에 이현정 후보자와 청소년이 함께할 것입니다. 이제 국회의원 이현정과 함께 기후가 아니라 정치를 바꿔내고 원을 닫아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의당 청년당원 정진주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은 기온과 대기질의 문제가 있음을 몸소 느끼던 해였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는 과학자들의 일관된 목소리에 배출을 줄일 의지가 없어 보이는 정부와 기업들. 이번에도 분명 과학의 기술로 현재의 환경 문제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 말하는 기성세대들의 막연한 믿음. 추워야 할 겨울은 마치 사라진 것처럼 따뜻했습니다. 앞으로 삼십 년 뒤, 아니 팔 년 뒤, 나의 미래는 존재할 것인가요? 저와 같은 청년들의 목소리는 전 세계에서 운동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열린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서는 유독 청소년과 청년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에게는 환경을 회복시키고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것에 미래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당장 혁명 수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현정을 지지하는 이유는 이현정이 환경운동을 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환경운동을 하며 배제되거나 자칫 피해받을 수 있는 노동자들과 함께하자고 말합니다. 기후위기는 세대와 소득의 불평등을 심화시킨다고 말하고 이를 함께 극복하자고 말합니다. 저는 이현정에게 제 미래를 걸지는 않습니다. 대신 지금 당장 녹색혁명을 이현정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현정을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여러분께서 지지를 얘기해 주신 이현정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정의당 기후위기 미세먼지 특별위원장 이현정입니다. 저는 오늘 정의당 비례대표 경선 예비후보로 나섭니다. 우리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무슨 얘기인지 감이 오시나요? 기후위기 강연을 마치고 대화를 나눈 한 스무 살 청년이 기후위기를 걱정하며 친구들과 이런 대화를 나눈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 얘기에 덜컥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기후위기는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반년 넘게 지속된 호주의 불길은 한반도만큼 넓은 숲을 태웠습니다. 소방대원을 포함한 수십 명이 인명피해를 입고 약 육천 채의 건물이 사라졌습니다. 기후위기는 극단적인 모습으로 불평등을 야기합니다. 그중 가장 심각한 불평등은 다음 세대가 가장 큰 피해를 떠안게 된다는 점입니다. 미래를 위한 등교 거부를 시작한 그레타 툰베리는 어른들을 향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이런 상황에도 정부의 대응은 한심한 수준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일 점 오 도씨 특별보고서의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천삼십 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천십 년 대비 최소 사십오 퍼센트 줄여야 합니다. 그러나 지난 이월 오일 환경부가 발표한 이공오공 저탄소 사회비전 포럼의 검토안에 이러한 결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팔 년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기업과 자본의 눈치를 보며 인류의 마지막 기회를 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노동과 땅은 상품이 되어선 안 됩니다. 우리의 평온한 일상은 사실 많은 사람과 많은 곳에 빚지고 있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에서 고 김용균 동지가 사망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석탄화력발전소의 노동환경은 여전히 열악합니다. 노동자는 피와 살로 이루어진 인간입니다. 인간은 상품이 되어서도 경제성에 희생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죽음의 컨베이어 벨트를 멈춰야 합니다. 숲과 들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분들도 있습니다. 천안 일봉산을 지키기 위해 한 활동가는 육 미터 나무 위에 집을 짓고 단식을 하다 의식을 잃었고, 다른 한 활동가는 제주 제이공항으로 희생될 생명을 위해 환경부 앞에서 단식 노숙 투쟁을 하다 연행되기도 했습니다. 개발을 둘러싼 갈등은 환경과 경제의 대립이 아닙니다. 소수의 불로소득과 인류 전체의 생존권의 대립입니다. 토지 소유는 대한민국 불평등의 근원입니다. 사십오 년에 걸쳐 월평균 실질소득은 열다섯 배 오를 동안 서울의 땅값은 천백칠십육 배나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평생 땀 흘려 번 돈을 주거 비용으로 쓰며 땅 주인의 창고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숲과 들을 재산 증식의 수단으로 보며 호시탐탐 개발을 노리는 지금의 상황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혁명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시대적 소명은 기후위기를 막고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후위기와 토지공개념을 담은 헌법 개정안을 제안하겠습니다. 지금의 헌법 아래에서는 시대적인 소명을 달성할 수 없습니다. 헌법은 쾌적한 환경을 누릴 권리와 환경보전 노력의 의무를 명시하고 있지만 기후위기 시대에는 턱없이 부족한 내용입니다. 기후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모든 체계를 전환해야 합니다. 택지 소유 상한제, 토지 초과 이득세 등은 과거에 존재했던 제도이지만 위헌 소지로 인해 폐기되었습니다. 개헌을 통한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돈이 없는 사람이 더 많은 주거 비용을 감당해야 하는 현재의 모순을 바로잡기 어렵습니다. 개발업자들의 이익 때문에 토지가 강제 수용되는 상황을 막고 두물머리와 용산에서처럼 사람들이 쫓겨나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정의로운 전환을 위한 사회연대 전담부서를 설치하겠습니다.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에너지 전환은 필수적입니다. 강력한 그린 뉴딜과 함께 노동자들이 한 축이 되어 에너지 전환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저는 정의로운 전환을 통해 재생에너지로 가동되는 공존과 협력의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수도권과 수도권 밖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노동자들의 안전을 지켜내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칠십구 년생 이현정은 여성인 동시에 왼손잡이입니다. 오른손잡이 남성 중심인 세상에서 왼손잡이 여성이라는 정체성은 다양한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와 연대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어졌습니다. 최근 캠퍼스에서 여성들이 트랜스젠더를 배척한 사건은 기득권에게만 이익이 될 뿐입니다. 차별에 맞서 싸우려는 이들에게 차별금지법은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실력과 철학 둘 다 있습니다. 정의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딱 십 년 전 도시계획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반농담으로 당시 대통령을 내 인생을 바꾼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오랫동안 공부했지만 제 앞에 펼쳐진 사대강 사업을 통해 잘못된 정치 앞에서는 학문이 아무 힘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사대강 공사 현장을 돌아다니며 실상을 알리고 사대강 시민사회 조사평가단의 수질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제가 진보정당의 당원이 된 지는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당원이 되어 지역과 중앙에서 크고 작은 당직을 마다하지 않으며 활동해왔습니다. 진보정당에서 녹색 정치를 만들어 가기 위한 활동은 공부 이후 제 삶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이제 제가 가진 전문성과 진보정당 경험을 국민들을 위해 국회에서 펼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을 바꾸기 위해서는 전문성과 진보의 가치 모두 갖춰야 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디 살고 계신가요? 저는 우리 모두 지구에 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구 없이는 대한민국도 서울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눈앞으로 다가온 기후위기 시대, 우리에게 필요한 건 혁명적인 변환입니다. 어쩌면 녹색이란 단어는 혁명이란 단어와 잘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위기에 처한 지구를 구할 방법을 저는 녹색혁명이라 이름 붙이겠습니다.
지금 당장 대한민국에는 녹색혁명이 필요합니다. 기후위기에 맞설 국회의원 이현정을 함께 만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정의당 비례대표 국회의원 경선 예비후보 이현정. 그리고 마지막을 통해 여기 함께해 주신 어, 당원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멀리 강릉에서 그리고 창원에서 이 기자회견을 위해서 달려와 주신 어, 당원 동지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같이 인사 한번.